네, 안녕하십니까. 소돌입니다. 오늘은 8월 달에만 이제 매각 예정 물건, 이제 단독주택 위주로만 한번 정리 한번 해보겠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제 제가 좀 그나마 말씀드리고 싶은 그런 물건들만 뽑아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일단은 요 물건 있는데요. 요거는 유섭리인데요. 사건 번호 2023 타경 20937입니다. 주택이고요. 감정가가 2억인데요. 지금 1억까지 떨어졌어요, 이게. 토지 면적은 120평, 그리고 건물 면적은 14평, 이렇게 돼 있는데, 건물은 보면 목구조입니다. 징크 지붕에다 목구조입니다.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뭐 별다른 특이사항은 없어요. 가압류 2억 있는 거 빼고는 임차조사에서도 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깨끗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근데 좀 찾아보다가 이게 요 물건인데요. 이건 미스고 부동산으로 본 겁니다. 근데 이거 보면 우리 물건 요거잖아요. 요건데 여기 보면 이게 삼축산업이라고, 이게 축산 어떤 그런 양돈장 같아요. 여기 축산 그런 양돈장이라서 이 악취가 나는지에 대해서 좀 이건 좀 봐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보면 거리뷰 한번 볼까요? 이렇게 가축 이렇게 써 있는 거 보니까, 예, 그렇습니다. 삼축산업 이렇게, 예, 가축을 키우는 것 같아서 여기는 좀 그런 관점에서는 좀 냄새가 나는지 안 나는지 좀 봐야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으로 한번 요거는 간단하게 말씀드려봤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물건은 요거 있어요. 요거. 이거는 구좌 판동리에 있는 물건인데요. 사건 번호 2023 타경 13123, 물건 번호 1번이고요. 감정가는 2억인데 1억까지 떨어진 겁니다. 매각기일은 9월 3일이고요. 경량 철골 구조 판넬로 만든 겁니다. 판넬이고, 계획관리지요. 대지는 105평이고 건물은 25평 이렇게 됐고요. 감정가 아까 말씀드렸고요. 요거 보면 요건 이제 전입자가 있어요. 22년도 10월 17일인데 근저당권이 21년도에 설정이 돼서 이분은 이제 좀 아쉽게 보증은 못 받을 가능성이 있어서 그런 부분은 좀 아쉽습니다. 그러면 요 부분은 이분은 이제 내보내실 때 좀 힘드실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예, 건물은 이제 이렇게 판넬로 만들어졌어요. 이렇게 만들어졌고, 위치를 한번 봐볼게요. 위치 쭉 위로 올려볼게요. 쭉 위로 올려. 바다하고는 이렇게 떨어졌죠. 바다하고는 좀 많이 떨어졌죠. 마커로 해서 편의로 해서 거리 측정을 해서 여기하고 5.5km, 5.5km 정도가 떨어졌네요. 그래서 바다하고는 떨어졌어요. 근데 주위에 뭐 다른 뭐는 없는 것 같은데, 여기는 이제 묘가 있고, 여기도 이 앞에 묘가 있고요. 묘가 있어요. 제주도는 이런 게 있어요. 이렇게 묘가 이렇게 있어요. 예, 흔합니다. 이런 거. 이 정도 있는 거. 그래서 그 부분은 걱정할 건 없을 것 같아요. 이 앞에 또 단지 있죠. 예, 이런 타운하우스 단지가 있고요.
네, 거리비 한번 봐볼게요. <clears throat> 거리비 요겁니다. 여기 단독 잔디 쫙 깔렸고요. 요 건물입니다. 예, 건물 보시면 되고, 저 오름이 무슨 오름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 물건은 이 정도로 설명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위치가 좀 멀어서 좀 바다하고 가깝진 않긴 한데 좀 조용한 곳에 사신 분들, 좀 싸게 살 수 있는 분들은 그냥 괜찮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물건이긴 합니다. 그리고 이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이 물건 있죠. 예, 광령리에 있는 물건이고요. 이 물건은 간단히 설명하자면 위치가 너무 좋죠. 여기 위치가 여기 이 노형하고 가까워요. 이쪽 노형하고 가깝고, 그 다음 외도 하귀하고도 가까워요. 이렇게 가까워서 위치적으로 괜찮은 곳이다. 예, 위치적으로 아지트하기에 괜찮은 곳이다 해서 영상에서 제가 설명드렸는데요. 요 영상이에요. 이 영상 보시면 돼요. 1억짜리 단 1억으로 제주도 세컨하우스. 요 영상 보시면 자세하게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이 물건도 아까 그 영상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조각가의 집이죠. 예, 조각가가 몇 년에 걸쳐서 만든 건물입니다. 그래서 괜찮다, 이 물건도. 근데 이게 목구조입니다. 목구조로 돼 있어서 내용연수는 막 그렇게 길진 않다는 건 생각하시고요. 위치도 이렇게 위치가 이게 노형하고 좀 떨어져 있긴 하지만 좀 조용한 곳입니다. 상당히 조용한 곳이라서 나쁘진 않고, 여기 뭐 식당이나 이런 게 좀 유명한 데가 좀 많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지금 뭐 4억 2천짜리인데 최저가 1억 4,500까지 떨어졌습니다. 경매 일자는, 매각 일자는 다음 주입니다. 8월 13일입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이거는 요거 한번, 요것도 저희가 한번 갔다 온 물건인데요. 요 물건은 어느 영상에 설명이 있냐면 이 영상에 보면은 이 영상에 설명이 있어요. 이 영상 그거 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 괜찮습니다. 이거 위치가 일단 위치로 말씀드릴까요? 위치가요. 왜 이걸 그때 말씀드렸냐면, 이렇게 해서 저기 보세요. 이게 자, 제주도 쭉 올릴게요. 쭉 올리고 이게 제주시 국제공항 여기 있고요. 이쪽에서 서쪽에 있긴 한데요. 여기가 사계리 아시죠? 사계리 해안도로하고 엄청 가깝고요. 산방산 바로 보이고요. 이 앞에 보면은 또 형제섬 이렇게 바로 보이고, 송악산도 가깝고요. 이 해안도로 보면 사계 해안 이렇게 쫙 펼쳐져 있어서 상당히 위치적으로는 괜찮은 곳입니다. 여기가. 그래서 위치가 괜찮은 곳이다 보시면 되고, 이제 건물도 괜찮아요. 예, 건물도 참 특이하게 지었고, 저게 돈 많이 들어가는 건물입니다. 이렇게 지으면 돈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건물도 잘 지었다. 갔을 때는, 제가 봤을 때는 뭐 이거 지금 2억 5천으로 떨어졌잖아요. 그러면 매력적인 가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물건도 한번 관심 가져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간단히 설명드리면 감정가 5억 1천인데 2억 5천까지 떨어졌고요.
건물은 44평입니다. 1, 2층으로 되어 있고요. 땅은 114평입니다. 그리고 건물은 철콘으로 지어서 단단합니다. 그리고 2018년도에 지었으니까 지금 뭐 6년 정도 밖에 안 됐죠. 그래서 그렇고 1층은 30평, 1층은 13평입니다. 좋죠. 전입자가 지금 임차조사에서는 나오지 않았어요. 임차조사 나오지 않았고요. 임차조사 나오지 않았고, 근저당권이 있어서 다 말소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지금 요 서류상에 볼 때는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물건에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거는 9월달 거네요. 요건 9월달 거. 아까 요거 한동리 있죠. 요건 9월달 겁니다. 요거 제가 현장 그때 갔다 왔는데요. 이게 지금 일단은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사건번호 2023 타경 99649 물건번호 1번입니다. 한경면 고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위치가 좀 동떨어져 있는 데 있긴 있어요. 건물도 이렇게 보면 좀 단단하게 지었다라고 생각 들 만큼 건물은 잘 지은 것 같아요. 예, 단단하다 느낌이 그냥 단단하다 느낌? 예, 그런 느낌이 있고요. 일단 철권으로 지었고요. 땅은 216평입니다. 건물은 1층 34평, 2층 32평. 건물은 2017년도에 지었고 비가림이 이렇게 있습니다. 네, 감정가인데 지금 3억 6천까지 떨어졌죠. 네, 떨어졌고요. 임차인으로 이 이승주가 등재지에 있는 건 있는데, 이분은 소유자네요. 채무자금 소유자라서 별 문제가 안 될 것 같습니다. 이분은 문제가 말소입니다. 말소고 근저당권이 있어서 뭐 다 말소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좀 제가 그때 갔을 때 좀 안 좋게 본 거 딱 하나예요. 하나인데, 요건데요. 요거요. 요거. 선셋 게스트하우스라고 뭐 이렇게 있긴 있는데, 뭐냐면, 이런 road view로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이게 제가 여기에 이렇게 있었어요. 근데 이게 어떤 부분에선 요 부분 같아요. 제가 볼 때. 이 부분 같은데, 여기서 여기 그 대형 트럭이 상당히 빠른 속도로 왔다 갔다 많이 하거든요. 이쪽에 게스트하우스로는 어울리지 않을 것 같아요. 너무 시끄럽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여기 좀 턱이 있어요. 이 턱, 이게 덜컹덜컹 거려요. 그럼 땅이 이게 울리더라고요. 덜컹덜컹 거리 소리 때문에. 이게 근데 차가 한두 대만 다니는 게 아니고 많이 다니잖아요. 이 덜컹덜컹 소리가 <laughs> 좀 크게 들려가지고 또 좀 울림이 있어요. 그래서 그게 여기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모르겠어요. 이 안에 좀 소리가 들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저는. 그래서 그런 어떤 집 용도로 사용하기에는 좀 시끄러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게 제 개인적인 관점입니다. 그래서 현장 조사가 상당히 필요한 거죠. 이런 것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거 하나 걸리고, 어떤 그런 게스트하우스용으로는 좀 맞지 않을 가능성. 위치는 좀 동떨어 있긴 한데 위치도 괜찮아요. 위치가. 예, 위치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 바로 이 내려가면 자군의 포구 있고요. 당산봉도 있어서 걸어다니고 이렇게 하기에도 뭐 조용히 있기에도 괜찮다. 그런데 딱 그거 걸리는 거야. 아까 그거 하나. 예, 그거 하나고 좀 싸고 괜찮은 매력은 있는 것 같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정도 8월달 거는 그 정도만 설명드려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볼 때는 제가 다른 건 눈에 들어오는 건 없거든요. 제가 판단할 때 그렇습니다. 그래서 8월달 건 그렇게 바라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나머지는 제가 뭐 이런 것들이나 한번 또 지나다녀 보면서 또 자세하게 또 좋은 거 있으면 또 정리해서 또 8월달 물건 이렇게 뭐 9월달 물건 정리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